현실이 컴퓨터 같다면 어떨까요? 현실이 컴퓨터 같다면 누군가 시스템을 만들고 조종하는 존재들도 있을 겁니다. 하루아침에 나를 제외한 모든 게 멈춰버린 출근길. 남자는 이 말도 안 되는 장면을 목격하고 일단 도망가고 봅니다. 과연 이 남자에겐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그의 이름은 데이비 i 그는 유권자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으며 선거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선거 직전 터진 학창 시절의 흑역사. 이로 인해 아쉽게 고배를 마시게 됩니다 Hello? 그는 화장실에 들어가 참담한 심정으로 남몰래 낙선연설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Hello? 분명 남자 화장실인데 웬 여자가 나타나고 What are you doing in here? 초대받지 않은 결혼식에 참석했다가 숨어있던 y 리스는 데이빗과 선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모든 게 예정된 것만 같았던 그의 인생에 우연처럼 등장한 한 여자 그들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뜻밖의 운명을 느끼게 되죠 하지만 연락처도 알지 못한 채 그녀를 보내게 됩니다. That? I don't know. 그리고 등장하는 두 사람. Yes, 705. 705 as as 데이빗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커피를 쏟아야 한다고 했던 남자는 잠깐의 졸음으로 데이빗을 놓쳐버리고 그 영향으로 우연히 반복돼 운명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뒤늦게 초능력으로 커피를 쏟아보지만 남 좋은 일만 돼버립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직장에 출근한 데이빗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장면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럴 땐 일단 튀고 보는 게 상책 David, I really wish you'd just listen to me. Hey, David, you really are making this harder than it has to be. Take it easy. Oh, it's okay, David. My dad, the who's a Reese. Hey, w what's going on here? So you have a choice. Who the hell are you guys? Are the people who make sure things happen according to plan? Your path through the world this morning was supposed to have been adjusted. You were supposed to spill your coffee as you entered the park this morning. You would have gone upstairs to change, you would have missed the bus, and you would have arrived at work 10 minutes later than you did. And we would have been gone. if you ever reveal our existence, we'll erase your brain. 초월적인 힘으로 인간의 운명을 조종하고 있는 요원들의 명칭은 컨트롤러입니다. 사람들은 이들을 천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데이빗의 운명에 엘리스가 존재하면 안 된다고 충고합니다. 그렇게 3년이 지났지만 매일 같은 시간, 같은 버스를 기다려온 데이빗. 그러다 우연히 길을 걸어가던 앨리스를 만나게 되고, 운명이 뒤틀리자 요원들의 발등엔 불이 떨어집니다. 일단 친구를 이용해 좀 떨어뜨려 놓지만 그의 머리엔 온통 앨리스뿐입니다 요원들이 모든 능력을 동원하기 시작하자 약속 장소엔 아무도 없고 택시는 이상하게 안 잡힙니다 지하철을 타게 유도하는 컨트롤러들 이를 무시하면 사고는 다 반삽니다. 하지만 데이빗은 어떻게든 택시를 타버리고 컨트롤러들은 순간이동 추격을 시작하는데 도착했을 땐 이미 두 사람이 만난 뒤였습니다. 데이빗과 앨리스는 사실 태어날 때부터 함께할 운명이었습니다. 후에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가도록 계획이 바뀐 것이었는데 처음에 있던 계획 때문에 두 사람이 자꾸 운명으로 묶이고 있던 것이었죠. 도저히 두 사람을 막기가 힘들어진 조정국. 그들은 두 사람을 갈라놓기 위해 톰슨이라는 베테랑 요원을 붙입니다. 대비 노리스 허머니 톰낸 방송 스텝으로 위장한 요원에 의해 다른 장소로 옮겨진 데이비드 거기서 데이비드는 베테랑 요원 톰슨을 만나게 됩니다. Frustrating, isn't it? My name is Thompson. Which s a y i n you want me to win the election? The president can't be a loose cannon. Stop talking. It's not working. But that doesn't happen. 하, 드디어 알게 된 그들의 계획 하지만 데이빗에겐 대통령이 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사랑 때문에 권력력을 잃게 되는 일을 가장 두려워했던 컨트롤러들 그들은 능력을 이용해 적극적으로 운명을 조정하기 시작합니다 이 이상의 고집은 앨리스의 운명을 다치게 할 뿐이라는 걸 인정한 데이빗. I'm so happy for you. 톰슨의 말에 고민하던 데이빗은 전화를 하고 오겠다는 말만 남긴 채 병원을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11개월 후, 선거를 한달 남겨두고 신문을 통해 앨리스의 소식을 듣게 된 데이빗. She's getting 답답한 마음인 데이빗에게 원래 데이빗의 담당이었던 해리가 찾아오고, one of our hats. 데이빗의 마음을 알게 된 해리는 데이빗을 도와주기로 하는데요. 과연 데이빗은 정해진 운명을 <목소리> 바꾸고, 인생의 자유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이 영화처럼 모든 게 운명이라면 어떨까요? 태어났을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 중간에 내가 무언가를 선택하는 것까지 모든 게 정해 있다는 게 운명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필연적으로 우리에겐 자유가 없어집니다. 모든 게 정해져 있다면 내 의지로 선택하는 건 자유로운 선택이 아니라 원래 그렇게 진행되기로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운명의 대척점엔 자유가 존재합니다. 신의 계획이 있다면 우리에겐 자유 또한 없습니다. 이 영화는 신적인 존재를 끌어와 운명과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내 인생을 조종하고 있는 게 과연 신뿐일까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내 선택을 부추겨 행동하게 만드는 게 컨트롤러의 주된 작전입니다 이런 작전을 보다 보면 현실 세계에서도 내 선택을 부추기는 것들이 내 자유를 침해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과연 내 인생을 조종하는 건 신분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영화, 컨트롤러입니다.